총사해갖고 단체로 포위한 다음에 상대가 연합이 아니고 그냥 나라 대 나라면은 상대 영주들 한 3명, 4명 남기고 전부 다 포로 만들고 제가 총사하고 포위한 다음에 자동 전투만 돌려도 금방 먹거든요. 이렇게 일일이 안 싸우고. 어차피 우리 애들 많이 죽는 거니까 내 거는 죽으면 나는 금방 키울 수 있고 돈으로 커버 가능한 부분이고, 그렇게 하면은 도시나 성 두세 개씩 금방 먹거든요. 병력 한 1500, 2000명 데리고 다니면서 하면은. 근데 지금 연합군이라서 그것도 못하겠어. 그거 한번 해버리면 우리 애들 병력 쫙 싹 다 줄어가지고 다 포로되니까 그것도 힘들고. 그리고 제가 속전속결로 끝내려는 이유는 그거예요. 우리 애들이 지금 충성 아닌 약간 욕심 많은 애들이 너무 많아. 영주들이 관리하기 너무 힘들어. 그러다가 반란 일어나면 또 뒤로 가야 되거든요. 성이나 도시 들고 튀어버리면 망하는 건데 그대로. 죽어 임마. 웬만해서 그래가지고 속전속결로 끝내려는 건데 애매하네. 발반 탈출했고. 친위대인가? 이거 고용합시다. 친위대, 기수, 이모탈도 고용해. 최대 병사 300까지 늘었네요. 그 다음에 총통소 하나, 근위대 하나 하고, 전리품은 안하고 화장만 해요. 평판이 지금 완전 망해서. 정복하자. 누구 주지 또? 영지 없는 애도 줘야 돼. 워심 떠난다. 마이너스가 됐을 텐데 또 악화되었습니다. 얘는 포로 잡혀서 악화된 거고, 또 있나? 악화된 친구가? 마이너스만 없으면 애들 줘도 상관은 없는 거거든요. 마이너스가 없네. 알람기르랑 워심 걔네가 충성영주예요. 제가 알기로. 걔네를 계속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차피 다른 애들 줬다가 반란 일으키면 망하거든요. 전방을 충성영주 위주로 주고, 만약에 반란을 일으키면은 뒤에 아시아권이니까 우리 애들이 다시 찾을 수 있어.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양아치 같은 애들은 다 털렸네. 아, 양아치 같은 애들은 이제 상대 쪽으로 도망간다. 그럼 오히려 당장은 안 좋을지 몰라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은. 여기 다 털려서 징집도 안 되겠네. 토로핀 도와주러 가야 되고. 5.1. 이런 애들 자꾸 털고 다닌단 말이야. 6.5 잡아주고. 아니면은 도시를 이용해서 조선 애들을 징집을 해서 여기까지 데리고 오라고 시킬까? 아니면 돈도 많은데 그냥 수비병 만들어가지고 도시에 집어넣고 그러면 상위 티어 한 30마리? 30마리? 20마리씩 나오거든요? 말 타고 있는 애들? 그렇게 해서 만들까? 나머지도 내가 다 받아들이고 내 걸로 만들고. 근데 그렇게 하면 문제가 궁수가 꼭 껴있어가지고 궁수가 문제야. 그리고 또 칼 또 안 했어. 자꾸 까먹지? 궁수가 너무 많아지면 비율이 많아지면 안 좋은데. 궁수는 딱히 필드전에서 필요가 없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어차피 기병 개도라면은 궁수가 쏠각이 안 나와. 보병끼리 붙이면은 뒤에서 좀 쏠각이 나오는데. 그리고 필드전은 무조건 기병, 올기병에서 힘으로 찍어 눌러야 돼. 그래야지 애들이 금방 죽고 빨리 죽고, 빨리 없어져서 반항을 못 하거든요. 이걸로 하고, 포람? 이거 아니잖아. 빼고 먹을 것도 좀 사야겠다. 수사 가서 사고. 지금 애들이 힘을 못 쓰는 이유가 있네. 아마 상대 조금밖에 없는 애들이 계속 우리나라 돌아다니면서 다 털고 있는 거야, 우리나라를. 그런 딱 그거야, 각이. 여기 토로핀 줬지. 어디가 내 땅이지? 사마르칸트가 내 땅인가? 사마르칸트 가서 여기 주변이 다 털렸으면 착출이 안 되는데 어떡하지? 몇 명 있죠 여기? 324명. 포로가 153명. 사마르칸트가 아마 제 도시일 거예요. 맞죠? 수비병 관리한다. 여기다가 일단 사마르칸트에다가 영주를 다 넣읍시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1000명 이상의 기본 티어 애들을 넣어놔야겠어. 그래야지 애들이 함부로 못 들어오지. 그리고 만약에 상대가 들어오더라도 그러니까 제가 안 들어간 자동 전투는 쪽수 대결로 그냥 하는 거거든요. 소모전이라서 기본 티어 넣어놔도 상대 애들을 많이 깎을 수 있단 말이에요. 제가 직접 하면은 우리가 개발리겠지만 그걸 이용해서 상대 만약에 또 1000명 이상 데리고 온다. 그래서 내 도시를 친다면 오히려 thank you일 텐데.
일단 포로 여기 있는 거 다 팔아주고 깔끔하게 좀 만들어 놓자. 영주만 넣어놔갖고 영주가 몇 마리 잡혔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두 명? 두 명 모아놨네. 나머지 뭐 우리 영주들이 잡아놓은 애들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여기 뭐 되게 잡병들이 많네요. 다 꺼내갖고 써야 되나? 수비병을 관리한다. 노예투청병, 노예병, 근위대, 궁사. 일단은 낙타궁수 이런 거 빼주고, 매춘부? 이게 주간 유지비 12원짜리들? 얘네들은 있어도 상관없어요. 10원짜리 정도. 쪽수만 있으면 되니까. 근데 그거보다 비싼 애들을 빼야 돼요. 근위대 이런 거. 그리고 고용을 해봅시다. 여기 주변 다 털려갖고 어디 애들을 고용하라고 시켜야 되지? 고르왕주 거를 시킬까? 고르왕주면 저쪽 그 델리나 그쪽이거든요? 제가 알기로 인도라고 해야 되나? 거기 저쪽으로 보내보자. 전방 마을은 그냥 다 털리네. 버티질 못하네. 아키다자 한님 어서오세요. 근데 이제 너무 잡병이 많으면은 이게 싫어. 관리가 안 돼. 허생은 26. 운동 찍어주고. 허생도 이제 완전 개깡패 다 됐네. 세무련님 어서오세요. 고위백륵도 올려주고. 근데 뭐 이제 내 동료들은 딱히 렙업해도 찍을 게 없어. 거의 다 지능영웅이거든요. 싸운 애들이 아니라서 필요한 건 다 찍어놨고. 싸우러 가자. 근위대가 이모탈이 되는 거야? 어차피 싸우다 보면 소모될 애들이니까. 그 다음에 뭐 지나갔는데? 아이유브 왕조 안돼. 바스라성? 바스라성 어디야? 저쪽이네. 전방이네. 전방이 아주 치열하네요. 시장, 상품상인.
떠난다. 돈 얼마 있지? 지금 제가 도시 같은 거 다 나눠줬거든요, 영주 애들. 아이유방조, 게르만 동맹. 맨날 이래 얘네. 동맹이야 무조건. 그리고 엄청난 애들이 들어온 것 같은데 몇 명 붙은 거지? 뜬 거는 상대 영주 지금 2대1이거든요? 2대1인데 얘네 잡고 선택지 뜨면은 이제 이 장소로 떠난다고 또 그렇게 싸워야 될 것 같아요. 아이템 어차피 털 필요도 없고 평판 때문에 그냥 화장해준 건데. 보병 어디 없나? 얘네 기병 맞네? 와, 잘못 들어왔다. 빠지자. 그 다음에 지금 왜 그거 안 뜨지? 안 뜬다. 얘네가 아마 누미디안가? 걔네인 것 같아요. 새끼들도 힘 다 빼놔야 돼. 유럽 영주 전부 다 포로 만들어야 돼. 죽어버려, 전투막. 오케이, 낙마 시켜주고. 일로와. 도망가네. 이제 저도 잡병이 많이 늘 것 같아요. 보니까 잡병이 많이 늘 것 같아요. 궁병 상급? 상급은 해주고 장소를 떠난다. 이모탈로 바꿔주고. 포로를 많이 잡아야 되는데.
어제처럼 똑같이 플레이하고 포로를 잡고 그 다음에 병력 수를 계속 유지해야 될 것 같아요. 계속 유지하고 그 다음에 상대가 1000명 이상 끌고 오면은 그거를 무조건 막아내야 돼. 이제 좀 썰리네. 올 기병의 장점은 딱 하나 있죠. 다 좋은데 나를 길막을 해, 우리 편이. 말이 나서. 좋아, 썰어주자. 상급. 바이킹이 죽었다고? 정예병이? 수술 그렇게 찍어줬는데? 왜 죽었지? 낙마하고 썰린 건가? 이것도 장소 떠난다 할게요. 한 명 누구야? 왜 안 죽어? 중기병? 아, 다 탈출했어. 장소를 떠난다. 페소스. 그렇지. 땅깨들은 일로와, 땅깨들. 특히 궁수들이 아주 맛있거든요. 궁수 써는 맛이 제일 좋아. 이게 아마 이모텔일 텐데 피통이 엄청 높은가 봐. 잘 안 죽어. 말 쓰러졌지. 낙마시키고. 넌 죽어야 돼. 그렇지. 일로 오세요. 말 멈춰주고.
이거 뭐야, 왜 길막해. 죽여버리고, 이것도 죽여버리고. 그렇지. 이모탈인가 저거? 안 죽기는 더럽게 안 죽네. 저게 수성에 있으면 좀 짜증나겠다. 시간 오래 걸리니까. 주변에 몹스 없으니까 얘네는 화장해줄게요. 둘 다 탈출했어. 화장해주고, 그 다음에 우리 영웅들 좀 올려줄게요. 특사 보낸다고 다 내려가 있는데 다 올라가. 어차피 이제 특사 보낼 일도 없고. 다 올라갔나? 허생. 비올레타가 두 번째, 카라마나, 카일리, 레이븐, 레이븐 위로, 카일리, 초선, 견이, 고유병력, 허생. 이렇게 맞춰주고 됐어. 그 다음에 바그다드 공성할게요. 뭐야? 어? 어떻게 들어갔지? 침투 못하는데? 원래 인원 많으면은 들켜가지고. 어떻게 들어갔지? 뭐야? 1234님 어서오세요. 아이고, 안 팔어. 누미디아랑 게르만 동맹. 계속 동맹 맺어 쟤네. 투톤기사. 수비병인데 덤볐네요. 기병은 있나? 기병 하나도 없으면은 그냥 썰릴텐데. 브레인님 어서오세요. 여기 다 숨어있네 기병들.
딱딱하긴 딱딱하다. 더럽게 안 죽네. 그래도 썰어줘야 돼. 레벨 몇이지? 41? 몇 렙까지 올라갈까? 포장해주고. 32시간 남았네요. 공성도 좀 더 시간을 빨리 바꿀 수 없나? 게르만 한 명 우리가 포로 만들었고, 영국도 포로 만들었고, 또 포로 생겼고. 좋아. 영주들이 잘하고 있어요 지금. 3명 포로 만들었어. 붕어야 놀자님 어서오세요. 우리 애들 힘내. 힘내야 돼. 아, 발반 포로 됐어? 여기 피 터지게 싸우고 있는데 바그다드랑 싸우고 그 다음에 가야겠다. 우리 애들 발리고 있나? 카르타고에 의해서? 800명 보였는데 상대. 저희 영주 포로 잡힌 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상대 영주 포로 만드는 게 중요하지. 우리는 영주가 지금 한 40명 되니까 몇 명 잡혀도 상관없어. 상대를 완전 무기력하게 만들어야 돼. 수비랑 공성할 영주들이 없어야 돼. 그래야지 빨리 끝나지. 말이라도 좀 배워주고. 죽어버려.
또 어디 없나? 끝에 도망가고 있고. 확실히 필드전은 칼 들어야 돼. 양손칼. 근위대, 이모탈 하나, 근위대, 현공기수. 우리 애들 내려버릴까? 허생이랑? 그래서 나쁘지 않은데. 싸우자. 안에 병력이 꽤 있긴 한데 싸웁시다. 내가 무조건 공성해야 돼. 내가 공성하고 영주 잡고 그거 말고는 답이 없어요. 그렇게 해서 상대 힘을 최대한 빼놓으면은 그 다음부터 이제 우리 영주들이 회복하고 싸우겠지. 상대가 쏘는 거 불화살인가? 불화살이네? 나 조심해야겠다. 저 아프거든요? 비벼봐. 내가 오른쪽 가서 쏴서 죽여야 돼, 쟤네. 비켜주세요. 어두워서 잘 보이지가 않아. 저 궁병 아니야? 왜 안 죽어? 헤드 맞아도? 왜 안 죽지? 헤드가 안 맞은 건가? 잘 안 죽네? 오른쪽은 정리됐고 왼쪽 봐봅시다. 왼쪽에 있니? 어두워서 안 보여.
또 어딨어? 안 보이네. 그리고 얘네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들어가는데. 얘들 힘내봐. 들어갈 수 있어. 들어가. 거의 다 들어갔네. 위에 또 있나? 없지. 난 지원군을 써야지. 지원군 개 많이 오네. 지원군 이거 딱딱해 보여, 딱 봐도. 위에서 써야겠다. 안 보이네. 다 죽여버려. 20명 죽었고, 빠지마크도 고용해줘야 돼. 오케이, 우리 군주 한 명 구했고. 친위대, 근위대, 저격수랑 장궁병, 창병이네. 조금 흡수해주고, 누구를 줄까? 알람기를 하나 더 줍시다. 상품은 리필할 거 없고 떠난다.
그 다음에 여기 먹어야겠네요. 마잔다리성. 이든사이드 잡을 수 있지. 바그다드 주변에 상당 규모, 아라드 주변에 상당 규모. 바그다드 이쪽이야? 상당 규모면은 꽤 많다는 거 아니야. 아라드 주변에 거대한 이쪽이야? 요건가? 100명, 200명. 뭐야 여기? 마을에서 싸우는 거야 설마? 마을에서 싸우는 거네? 아, 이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개판이거든요 이러면. 난 돌아가자. 아, 창평들 씨. 살살 돌리고. 나 잡아봐. 일로와봐. 내가 다 상대해줄게. 어? 이게 아닌데? 지나갑니다.